코람데오 라이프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본문은 마지막 날의 출발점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 조각조각 말씀하시던 방식에서 벗어나 마지막 때가 되었을 때 아들을 통해 완전하고 결정적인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 그 자체, 곧 하나님의 최종 계시입니다. 예수님은 만유의 상속자로 모든 역사의 끝, 모든 창조의 목적, 우리의 존재 이유가 결국 그분께 향합니다. 세상은 혼란스럽고 미래는 불확실해 보이지만, 만유의 주권은 언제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흔들릴 때 마지막 날을 향한 소망은 상속자 되신 주님 안에서 흔들림 없이 세워집니다. 또한 예수님은 역사의 끝뿐 아니라 시작에도 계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의 구세주로만 바라보기도 하지만, 주님은 태초부터 존재하시며 우주를 말씀으로 펼치신 창조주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말씀은 창조 능력의 말씀, 새롭게 만드시는 권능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날을 두려움으로 기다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창조주이자 상속자이신 예수님 안에서 소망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다스리시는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그분 안에 우리의 미래가 있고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있습니다. 코람데오 라이프 앱이 함께합니다.